무엇보다 고향 마을 사람들이 가슴 아파하는 건 이재명 대통령 일가에 대한 왜곡입니다. 동네 담배대금을 들고 야반 도주했다고 왜곡된 부친은 예안 장터까지 50리길을 걸어다니며 온갖 마을 심부름을 했던 마음 착한 이장이었다고 말합니다.
내가 속상해, 내가 속상해. 그저 책도 아무도 없는 일을 갖다 그래 하기 마음이 얼마나 착했다고. 법 없어도 산다 그랬어요.
남 돈도 띠먹고 이래 도망을 갔은 사람이 있어. 그 사람으로서 사람들이 생각을 착각을 하는 거예요. 완두콩 가지고 흰 거 까만 걸 가지고 이렇게 해서 카렌다에다 그려가지고 바둑을 가르쳐 주더라고. 그 정도로 자상했고.
이재명 대통령과 이웃에서 함께 자란 동네 형은 아직도 옛 추억이 생생합니다.
고기도 잡고 내가에 뭐 가재도 잡고 그랬어요.
별명이 골치찌리였다 그러대요.
예, 골치찌리 맞아요. <laughs> 막 콜 흘려가지고 삼에 막 번들번들하고 막 그랬지.
고향 마을 사람들은 이재명 대통령 일가에 대한 사실이 제대로 알려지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있습니다.